이것도 마찬가지로 근의 위치 문제의 활용이야. 좀 어려운 거야. 잘 봐야 돼. 자, 2차 함수가 있거든? 잘 봐. 아이디어가 중요하다. 이거 이 문제는 아이디어야. 직선이 있어. 그 교점을 A랑 B랑 하래. 근데 3,2라는 점이 A, B 사이에 있어야지. 선분 AB 위에 존재해야 돼. 3,2가 여기 있어야지 그러면. 근데 이 3,2가 뭐가 되면 안 된대? 3,2라는 점이 A점하고 B점이 되면 안 된대. 그럼 생각을 해봐. 요 A하고 B의 X좌표를 보고 뭐라고 하지? 요 알파 베타를? 요 알파 베타의 정체가 뭐야? 너 누구냐? 알파 베타. 이 누구야? 알파 베타의 의미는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차 함수랑 직선을 연립했지. x 빼기 1. 이거를 연립한 방정식의 실근이라고 하지. 교점의 x좌표를. 교점의 x좌표를 보고 실근이라고 해. 그러면 알파 베타 두 실근 사이에 누가 있어야 돼? 알파 베타 두 실근 사이에 얼마 있어야 돼? 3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바꿔서 푼다. 이제 잘 봐야 돼. 그러면은 2차 함수 이거랑 직선 이거 교점을 AB라고 할 때 3,2가 선분 AB에 존재하도록 이 말을 밑줄 친 거를 이게 뭘로 바뀌어야 되냐면, 자, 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1은, 자, 이게 x 빼기 1 두 근 사이에 뭐가 있다라는 거야? 두 근 사이에 3이 있다. 이걸로 바뀐다고. 이걸 풀어야 돼, 이제 빨간색으로. 그러니까 요 빨간색 밑줄 친 얘기가 이걸로 바뀐다는 걸 내가 할 수 있어야 돼. 그거에 대한 아이디어가 얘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해서 요거를 쓸 수 있으면 돼요. 빨간색. 그러면 두 근 사이에 3이 있으니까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지. 2차 방정식의 근의 위치는 그래프 한 판추. 해볼게. 얘를 한쪽으로 넘겨서 정리하자. X의 제곱 더하기 a-1 하고 x 더하기 2가 0이야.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얘를 fx라고 놓을게. 자, 이 두 근 사이에 3이 있대. 그래프. 조건을 만족시키는 적당한 그래프가 뭐야? 자, 두 근 사이에 3이 있도록. 이렇게 하면 되지. 두 근 사이에 3이 있도록. 맞죠? 여기까지? 그럼 그래프까지 했어. 그 다음 함수값. 3에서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? 3에서 함수값이 양수야 음수야? 3에서. 3에서 함수값이 음수가 돼야지, 그지? 그러면 3에서 함수값이 0보다 작다. 판별식은 써야 돼, 안 써야 돼? 판별식 쓸 필요 없지. 왜냐면 얘가 음수인데 위로 올라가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큰 거밖에 안 생겨. 대칭축은 어디 있는지 몰라. 이거 쓰면 답이야. 그럼 F3 여기다 놓고 계산한 거야. 3 더 9 더하기 3a 마이너스 3 더하기 2가 0보다 작다. 요거 풀면 답이야. 거기서 정수의 최대값 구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는 거야.
정리해보시고, 근데 얘랑 약간 달라. 그 밑에 있는 게 589번이 있는데 문제가 약간 달라. 약간 달라. 봐봐. 뭔 차이가 있냐면 여기까지 똑같아. 자, 방금 문제 정리하고 여기 살짝 정리해볼게. 아이디어 자체는 똑같아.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있어. 교점 AB야. 이번에는 이 점이 얼마야? 살짝 수정해볼게. 이번에는 요 점이 1,1이야. 잘 봐야 돼. 1,1이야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x좌표가 1이지. 뭐가 다르냐면은 아까 요 1,1이 A점이나 B점이 되면 안 된다고 했지. 아까는 위에 문제는. 근데 여기서 뭐야? 선분 AB 위에 있으면 되니까 이 점이 A여도 되고 이 점이 B여도 돼. 차이를 잘 이해해야 돼. 그러면은 자, 이게 이제 바뀐다. 자, 요 2차 방정식이 이제 뭘로 바뀌냐면은 여기 문제에서는 자, 이렇게 바뀌어야지. X의 제곱에 더하기 2ax 더하기 4는 2x 빼기 1. 요 두 근 사이에 얼마가 있어야 돼? 이제 1이 있어야지. 도 되고 1이 있어도 되고 요 사이가 아니고 정확히 뭐가 되면 되냐면 근이 1이어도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뭐가 되냐면은 사이라고 하게 되면은 요 알파가 1이 되면 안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뭐여도 괜찮은 거냐면은 알파가 1이어도 괜찮고 베타가 1이어도 괜찮아. 그러니까 이거랑 또는 알파가 1이거나 베타가 1이어도 된다고. 선분 AB 위에 있으니까. 그러면 어떻게 되나 잘 봐야 돼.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게, 자, 요 식이 살짝 바뀐다. 잘 봐봐. 그러면 fx라는 걸 내가 뭐라고 잡을 거냐면 x의 제곱에 더하기 2에 a-1하고 x에 더하기 5하고 0이야. 그러면은 조건을 만족시키는 적당한 그래프가 이거야. 두 근 사이에 1이 있으면 되지. 근데 뭐여도 괜찮아? 요게 1이어도 괜찮아. 즉 무슨 말인 거냐면 1일 때 함수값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된다고. 0이어도 괜찮다고. 1에서 함수값이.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도 괜찮다고. 자, 여기가 요 점이 1이어도 된다고, 이렇게가. 그래도 얘가 1이라는 건 뭐야? 요 1,1이 여기 있다는 거지, A점. 선분 AB 위에 있는 거니까. 이 위에서 뭐라고 그랬어? A점하고 B점은 안 된다고 했으니까. 자, 그 차이를 이해해야 돼. 얘는 등호가 들어가는 거야. 이게 답이야. 계산해 보시면 그 차이를 이해하셔야 돼. 일부러 두 문제를 다 설명해 줬어. 다른 거야, 약간. 아이디어는 좀 비슷한데 선분 AB 위에 있다랑 AB를 제외한 거에 있다는 거는 다른 거라고. 그걸 좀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고. 자, 그 다음에 넘어가서.